오, 뭐야, 그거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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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진이야, 오, 지진, 오, 대피해, 오, 뭐야, 어?
뭐야, 깼어? 아, 시작한 지 1분밖에 안 됐는데.
아, 왜 이렇게 시끄러워?
오랜만에 노래하려고.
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볼 땐 내가 딱 그래 나랑 같이 하자고 하려고 지금, 이거 했구만.
어떻게 알았지? 아, 뭔 소리야. 근데 이왕 말한 김에 같이 하자.
오케이, 오케이, 이럴 줄 알았어. 근데 이거 이렇게 잡는 건가?
아니, 이렇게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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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그, 뭐하노.
아, 이렇게?
그렇지.
와, 이거 처음 잡아보다.
사실 나도 잡는 법 몰라.
응? 야, 그럼 한번 연습 안 해봤자면 해봐.
오케이.
아, 이거 너 뭐 하는 거야? 더 세게 쳐였어야지.
아, 나도 이거 처음 잡아봐.
응? 야, 이거 내가 엄청 고수인 것처럼 해놓은 것은. 아니, 일단 두 번째 거 가져가. 어우, 근데 아까보다 잘하긴 하나?
아까보단 잘한 듯, 아마도.
응? 뭐지?
뭐긴 뭐야, 다 끄지.
아, 그런가? 오, 잠깐만. 이거 뭐지?
이거, 아, 이거 내가 볼 땐 이거 내가 어제 시킨 핸드폰 충전기 같은데?
이게? 근데 생각보다 묵직한데 엄청 커.
야, 상자에서 화약 냄새가 나.
왜? 뭐라고?
이거 시간 폭탄 아니야?
시간인식이 뭐 시간탑? 시간이랑도 사랑기?
아, 뭔 소리야. 하, 이거 뭐냐?
이거 내가 시킨 택배인데.
하우, 내가 볼 땐 이건 폭탄이야.
아, 넌 뭐 하면 폭탄이야. 내가 볼 땐 내가 어제 시킨 별통이야.
아니, 근데 왜 별통에서 화약 냄새가 나?
화약 냄새 나는 거 어떻게 한 거야? 몰래 듣고 있었니? 근데 그건 내 사정이 아니야.
하, 하, 그냥 열어보면 되지.
아니, 혹시 모르잖아. 폭탄이 들어있으면 우리 해구리장 친구 되잖아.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잠깐만. 여긴 내 집이잖아. 그럼 내 택배일 거야.
잘 생각해봐.
닥터 오징어 스트라잉. 아, 이거 내가 1년 전에 사격훈련 하려고 시킨 AK야.
응?
그럼 했던 음악이나 쳐볼까?
오케이.
근데 이거 AK 모양이 아닌데. 뭐지?
이거 에어컨 아니야?
그런가? 그럼 마침 더웠는데 잘 됐네.
그러게. 어? 에어컨에 이상한 버튼이 있어.
그래?
눌러보자.
뭔 소리? 잠깐만, 잠깐만.
응?
응? 뭐야? 뭐가 일어나긴 하는 거야?
몰라.
응? 야, 바람이 나오는데?
뭐?
오오오오오오!
어라?
아이, 저거 왜 켰어?
아, 원래 궁금증을 못 찾지.
너 때문에 이러고만 있을 것 같잖아. 아, 진짜.
야, 네 집안에 뭐냐? 어? 이거 종이 아니야?
이거 종이 맞는데?
그런 걸 왜 놓고 다니는 거야?
아니, 대본 쓴 거 넣은다는 거야.
아, 그래?
응.
야, 여기 돌도 있네?
이거 옛날에 이뻐서 넣어둔 돌이야.
그래? 야, 이거 좀 줘봐.
오케이.
잘, 잘 봐.
오케이. 우와, 아, 씨, 아파, 아, 씨, 아, 왜 던져?
아, 던져서 버튼 맞추려고 했는데.
아, 뭐 하는 거야? 내가 맞았잖아. 잘 던졌어야지.
아, 미안해.
아, 야, 근데 이거 종이로 할 수 있는 거 없나?
응? 돌 하나 더 있어. 아니, 너 주머니 돌 주머니야?
그런가 봐. 야, 이번엔 내가 던진다.
아니야, 내가 던질게.
아이, 자, 나, 뭔 소리야. 아, 오, 레전드.
어, 맞췄다. 인정, 인정.
저거 버리자.
오케이.
아이, 누가 에어컨을 엿다가 놨어. 야, 이놈들아, 이걸 왜 엿다가 놔?
아, 죄송해요, 오빠이.
야, 문 열어. 야, 야, 야!
와, 진짜 못한다.
뭐?
잘한다가.
에헤, 잘 가. 이제 안 오겠지. 에헤.
그럼 난 갈게, 빠.
빠이빠이. 다시 보지 말자. 호, 이제 혼자 집에 있으니까 TV나 봐야지. 무야호. 뭐야? 뭐야? 왜 안 켜져? 응? 뭐지? 뭐야? 왜 안 돼? 뭐지? 오, 잠깐만, 이거 에어컨 리모컨이잖아. 내 리모컨! 잠깐. 뭐야? 내 여기 있던 택배 어디 갔어? 설마? 뭐야, 뭐야? 오, 안 돼! 내 리모컨 안 돼! 뭐야, 저거? 뭐야, 멜엠, 뭐야, 멜엠, 멜엠, 멜엠!